무릎 통증 완화 5분 만에 따라하는 관절 스트레칭 3가지. 무릎 통증 생활의 활력을 앗아간다. 시니어 행복수첩 시청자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하거나 계단을 오르내릴 때 찌릿하는 통증을 느끼시진 않나요? 무릎 통증은 시니어분들의 삶의 질과 활동력을 가장 크게 떨어뜨리는 만성적인 문제입니다. 통증 때문에 움직이기 싫어지고 움직이지 않으면 근육이 더 약해져 통증이 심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되죠. 오늘 이 영상은 복잡하거나 무릎에 무리가 가는 운동이 아닙니다. 재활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저강도 관절 스트레칭 3가지를 알려드릴 것입니다. 이 동작들은 모두 앉아서 또는 누워서 안전하게 따라할 수 있으며 매일 5분만 투자하시면 무릎 주변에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관절 가동 범위를 넓혀 통증을 확실히 줄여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편안한 자리에 앉아 저와 함께 5분 관절 스트레칭을 시작하여 무릎 건강을 되찾고 활기찬 일상을 되찾아 봅시다. 마이너스 무릎 관절의 이해와 통증의 원인. 본격적인 운동에 앞서 우리가 왜 무릎 운동을 해야 하는지 그 원리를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무릎은 우리 몸의 체중을 지탱하는 가장 큰 관절입니다. 무릎 관절 사이에는 뼈의 충격을 흡수하는 연골이 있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연골이 닳아 없어지면서 뼈와 뼈가 부딪혀 통증이 생깁니다. 이것이 바로 골관절염입니다. 하지만 통증은 연골 때문만은 아닙니다. 무릎 주변의 허벅지 근육 대퇴사두근이 약해지거나 뻣뻣하게 굳으면 관절에 가해지는 충격이 그대로 무릎으로 전달되어 통증이 심해집니다. 따라서 무릎 통증을 줄이는 핵심은 다른 연골을 다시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주변 근육을 강화하고 이완시켜 무릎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이는 것입니다. 오늘 스트레칭의 목표도 바로 이것입니다. 자, 이제 편안하게 의자에 앉아 저와 함께 첫 번째 동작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동작 1. 관절 연골의 영양 공급 마이너스 허벅지 근육 이완 스트레칭. 첫 번째 동작은 무릎을 지탱하는 가장 중요한 근육인 허벅지 앞뒤 근육을 이완시키는 스트레칭입니다. 허벅지 근육이 굳어 있으면 무릎 관절을 압박하여 통증을 유발합니다. 운동 방법 상세 설명. 준비 자세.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서 허리를 곧게 펴고 정면을 봅니다. 의자의 끝에 걸터 앉아도 좋습니다. 허벅지 앞쪽 대퇴사두근 스트레칭. 오른쪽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오른발을 뒤로 가져가 바닥에 발등을 댑니다. 상체를 살짝 뒤로 기대거나 기울이면 허벅지 앞쪽이 쭉 늘어나는 느낌이 들 것입니다. 무릎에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까지만 진행합니다. 15초간 유지 후 천천히 돌아옵니다. 허벅지 뒤쪽 햄스트링 스트레칭. 다시 의자에 앉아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깁니다. 무릎은 펴진 상태를 유지하며 상체를 살짝 앞으로 숙여줍니다. 허벅지 뒤쪽이 당기는 느낌이 들 것입니다. 15초간 유지 후 돌아옵니다.
반복. 이 두 동작을 왼쪽 다리도 똑같이 반복합니다. 총 2회 반복합니다. 팁 and 심화학습. 이 동작은 무릎 주변의 압력을 낮춰주고 관절액이 원활하게 순환되도록 도와 연골에 영양 공급이 잘 되게 합니다. 허리가 굽지 않도록 주의하고 스트레칭이 끝난 후에는 무릎을 가볍게 털어주세요. 동작 2. 무릎에 힘을 주는 발목 주변 근육 강화 운동. 두 번째 동작은 발목과 종아리 주변 근육을 강화하는 동작입니다. 무릎 통증이 있는 분들은 무릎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두려워하여 발목과 종아리 근육을 잘 사용하지 않게 됩니다. 발목이 약해지면 걸을 때 무릎의 불안정성이 커져 부담이 가중됩니다. 운동 방법 상세 설명. 준비 자세. 의자에 앉아 두 발을 바닥에 편안하게 댑니다. 허리를 곧게 펴고 손은 의자를 살짝 잡습니다. 발꿈치 들기 종아리 강화. 무릎은 굽힌 상태를 유지하면서 양쪽 발꿈치를 동시에 최대한 높이 들어 올립니다. 까치발 드는 느낌 3초간 힘을 주고 유지했다가 천천히 내려놓습니다. 종아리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느껴보세요. 발끝 들기 정강이 강화. 이번에는 양쪽 발끝을 최대한 몸쪽으로 들어 올립니다. 발 뒤꿈치는 바닥에 붙어 있어야 합니다. 이 동작은 무릎 주변의 앞쪽 근육과 정강이 근육을 안정시키는데 도움을 줍니다. 3초간 힘을 주고 유지 후 내려놓습니다. 반복. 이 발꿈치 들기와 발끝 들기를 번갈아 가며 총 20회 반복합니다. 이 운동의 중요성. 이 동작은 누워서 하는 동작이 아니기 때문에 균형 감각도 함께 키울 수 있습니다. 운동을 할 때 의자 등받이에 몸을 기대지 말고 허리를 곧게 세우면 허리 주변의 코어 근육도 함께 강화됩니다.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으니 통증 없이 안전하게 근육을 단련할 수 있습니다. 동작 3. 통증 없이 부드럽게 무릎 관절 가동 범위 넓히기. 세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동작은 무릎 관절의 가동 범위 움직임 범위를 통증 없이 넓혀주는 누워서 하는 다리 펴기입니다. 이 동작은 무릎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고 굳는 것을 방지하는 데 최고입니다. 운동 방법 상세 설명. 준비 자세. 침대에 편안하게 누워서 오른쪽 무릎은 굽히고 발바닥을 침대에 댑니다. 왼쪽 다리는 쭉 펴줍니다. 수건 활용. 왼쪽 무릎 아래에 돌돌 말린 수건이나 작은 베개를 받쳐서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도록 합니다. 다리 펴기. 천천히 수건을 무릎 아래에 고정한 상태에서 무릎 뒤쪽으로 수건을 지그시 누르는 느낌으로 발끝을 위로 들어 올려 다리를 쭉 펴줍니다. 무릎 관절에 힘을 주는 것이 아니라 허벅지 근육 대퇴사두근에 힘이 들어가는 느낌에 집중하세요. 유지 및 이완. 5초간 자세를 유지했다가 천천히 힘을 풉니다. 힘을 풀 때는 무릎 아래의 수건에 무릎이 닿도록 완전히 이완해 줍니다. 반복. 이 동작을 왼쪽 다리 10회, 오른쪽 다리 10회씩 총 20회 반복합니다.
이 동작의 중요성. 통증 때문에 무릎을 완전히 펴지 못하고 굽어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동작을 통해 관절이 굳는 것을 방지하고 통증 없이 근육을 강화하여 무릎에 가해지는 충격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무릎이 약하신 분들은 이 동작만 꾸준히 해도 생활의 활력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스트레칭 효과 극대화를 위한 일상 팁. 온찜질, 냉찜질 and 계단 활용. 세 가지 스트레칭과 함께 통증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찜질 활용법과 일상 팁을 추가로 알려드릴게요. 냉찜질 vs 온찜질. 냉찜질. 급성 통증, 열이 날 때 무릎이 붓고 뜨거운 열이 날 때는 냉찜질을 해야 합니다. 이는 관절 내의 염증과 부기를 가라앉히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 23회 15분 이내로 진행하세요. 온찜질. 만성 통증, 뻣뻣할 때 통증이 오래되고 무릎이 뻣뻣하거나 움직임이 불편할 때는 온찜질이 좋습니다. 근육과 인대를 이완시켜 혈액순환을 돕고 통증을 줄여줍니다. 운동 전에 10분 정도 온찜질을 하면 관절이 부드러워져 좋습니다. 계단 오르기 내리기 팁. 오르기 건강한 쪽 다리부터 먼저 오르고 아픈 쪽 다리를 따라 올립니다. 내리기 아픈 쪽 다리부터 먼저 내리고 건강한 쪽 다리를 따라 내립니다. 핵심 올라갈 땐 건강한 다리부터, 내려올 땐 아픈 다리부터 기억하세요. 이 방법은 무릎에 가해지는 하중을 최소화합니다. 주의사항. 무릎에 열이 날 때는 절대 온찜질을 하시면 안 됩니다. 상태에 따라 찜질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무릎 통증을 완화하는 세 가지 관절 스트레칭을 모두 배워봤습니다. 이 동작들은 무릎에 큰 부담 없이 근육을 강화하고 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오늘부터 매일 아침 5분 꾸준히 실천해 보세요. 통증이 느껴지지 않는 범위 내에서 천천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오늘 운동의 효과를 2배로 높여줄 관절 건강에 좋은 보조식품 5가지를 준비했습니다. 통증을 줄이고 연골을 튼튼하게 만드는데 도움이 되는 영양제와 음식 정보를 알려드릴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고 다음 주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시니어 행복수첩은 여러분의 활기찬 일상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